공부를 잘하냐 못하냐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유전자야.
요즘 십 대, 이십 대 사이에서 노력은 소용없다는 무서운 이야기가 퍼지고 있습니다. 유전자 결정론 때문이죠. 선천적인 유전자가 지능과 재능, 심지어 인생의 방향까지 대부분 결정한다는 이 믿음이 젊은 세대를 무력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함익병 원장님도 공부나 운동은 대부분 유전이라고 말해 논란이 됐었죠. 그리고 이 유전자 결정론을 현실로 만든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일론머스크. 머스크의 자녀 중 최소 한 명은 미국 스타트업 오키더헬스 기술로 태어났다고 하죠. 배아의 디엔에이를 분석해 천이백 개 질병 확률을 알려주고 가장 건강한 슈퍼베이비를 고르는 기술인데 고객 명단에 일론머스크가 있었다는 겁니다. 심지어 이들은 일부 커플에게 비공식적으로 지능 선별까지 해줬다고 하니 유전자로 계급이 나뉘는 현실이 눈앞에 온 거죠. 하지만 중요한 건 유전자는 가능성을 보여줄 뿐 결과를 결정하진 않습니다. 우리 안에 잠재력은 디엔에이보다 훨씬 복잡하고 강력해요. 그렇더라도 유전자 결정론이 최신의 과학적 근거라고 하니 혹시 이게 맞다 하더라도 힘냅시다. 인생에는 유전자만큼 살아가면서 맞이하는 운과 노력도 중요하니까요.
유전자야. 팔십 퍼센트 이상이 여기에 의해서 결정한다.